이십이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뉴욕협의회 이종원 회장과 임원들이 본사를 방문해 제이십 기의 힘찬 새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뉴욕시가 환경주간을 맞아 저탄소 녹색교통을 실천하기 위해 전기차 사용을 대폭 확대할 계획입니다. 뉴욕시에서 일주일 동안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증명 제시 위반 사례가 수천 건 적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은퇴자협회가 다음 달 이십이일까지 열리는 행동하는 기업가 정신대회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I'm Dave Chokshi, the city's doctor.
I'm Isha Porter, the school's chancellor. As parents, we know nothing means more than the health and safety of our children.
COVID nineteen vaccination among teachers and other staff, as well as all eligible students, is so important for getting back to school safely. The COVID nineteen vaccines are a defense, both a personal defense against disease and a community defense against the spread of the virus. And with the F D A's full approval of the Pfizer vaccine, we have further evidence that the COVID nineteen vaccines are both safe and effective.
Vaccination is part of our multi-layered approach to keeping our schools safe, along with the other measures we already have in place: masks, physical distancing, screenings, testing, improved ventilation, and increased cleaning and oversight. Thank you, and we'll see you in school.
Thank you, and we'll see you in school.
우리의 일상은 에브리타임 계속된다. 출근 전 면역력 일포 장전. 모임 전 면역력 일포 장전. 외출 전 면역력 일포 장전. 우리의 일상 일포로 계속된다. 육 년근 홍삼의 면역력을 일포에. 홍삼정 에브리타임. 정관장.
우리 타운을 응원해주세요. 우리 타운이 다시 웃을 수 있도록 피씨비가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Pacific City Bank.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이십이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뉴욕협의회 이종원 회장과 임원들이 본사를 방문해 제이십 기의 힘찬 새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민주평통 뉴욕협의회에 지난 십이일 이종원 신임 회장이 임명된 가운데 회장 및 임원진들은 이십이일 본사를 방문해 이십 기의 구체적인 활동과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신임 회장은 뉴욕 평통이 젊어지고 여성 회원들도 증가했다며 이들과 함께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한 활동을 전개하는 데 힘쓰겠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념적으로 사실 양분되고 어, 그런 진보와 보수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평통 내부에서만큼은 그런 것들을 어, 화합하고 또 나아가서 어, 정부의 통일 정책을 공유하고 교육하고 취합하고 어, 그래서 우리 동포사회와 어, 함께 가는 어, 민주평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종원 신임 회장은 정영훈 수석부회장, 송정훈 감사, 김원곤 간사 등 이십 기 새로운 임원진들을 소개했습니다.
이 회장님 그 어, 사업 계획하고 그다음에 정부에서 지침되어 있는 어, 평화 통일에 대한 그 계획을 마무리 없이 또 특히 동포 사회와 화합할 수 있는 통일에 대한 교육도 다 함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저는 사업 부분 어, 감사를 맡게 될 건데요. 어, 제가 그동안 쌓아왔던 그 평통에서의 경험을 살려서 어, 이십 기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어, 제가 보필하면서 어, 돕도록 하겠습니다.
이종원 회장은 오는 이십육일 시애틀에서 개최되는 미주회장단 회의에 참석하고 시월 이십이일에는 뉴욕 평통 출범식을 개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뉴욕시가 환경주간을 맞아 저탄소 녹색교통을 실천하기 위해 전기차 사용을 대폭 확대할 계획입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이십이일 데일리 브리핑을 통해 뉴욕시 내 전기차 확대 프로그램에 칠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뉴욕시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투자입니다. 또 뉴욕시 곳곳에 이백칠십오 개의 전기차 급속 충전기를 설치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급속 충전기는 일반 충전기보다 일곱 배나 빠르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백이십오 개의 뉴욕시 소유 디젤 엔진 트럭을 전기로 바꾸고 칠십팔 개의 하이브리드 구급차를 구매한다고 드블라지오 시장은 밝혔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향후 십 년 동안 뉴욕시 정부 소유 모든 자동차를 전기차로 교체하는 것이 장기적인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뉴욕시에서 일주일 동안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증명 제시 위반 사례가 수천 건 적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이십 일 데일리 브리핑에서 지난 십삼 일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증명 확인 의무화 조치가 본격화된 지 일주일 만에 삼천이백 건이 적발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뉴욕시 정부는 지난 십삼 일부터 식당, 체육관, 엔터테인먼트 실내 시설물에 입장할 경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증명서를 제시하도록 하는 조치를 본격 시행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시 셰리프국, 교통국, 청소국, 빌딩국 등 시정부 기관은 일제히 손님과 직원들의 백신 접종 여부 확인 유무에 대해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위반 사항이 적발된 경우에도 벌금을 부과하지 않고 경고하는 데 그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초 시정부는 위반이 적발될 경우 해당 업소의 첫 위반 시 천 달러, 최대 오천 달러까지 벌금을 물리기로 했었습니다. 미국 은퇴자협회가 다음 달 이십이 일까지 열리는 행동하는 기업가 정신대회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미국 은퇴자협회인 AARP가 창업지망자와 사십오 세 이상 소상공인의 벤처 사업 및 목표 증진을 돕기 위해 세 번째 행동하는 기업가 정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구 일부터 시작한 이 대회는 시월 이십이 일까지 열릴 예정이며 대회에 참여하려면 전문적인 목표와 팬데믹 기간 동안 직면한 어려움 등을 공유해야 합니다. 또 에이비씨 샤크탱크의 주역이자 푸부의 씨이오인 데이몬드 존에게도 질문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대상과 일 등은 각 두 명에게 돌아갈 예정으로 이들에게는 각각 만 달러, 천 달러의 상금과 함께 데이몬드 존과의 일 대일 화상회의 기회가 주어질 예정입니다. 다프네 콱 전략 담당 부사장은 이천십구 년 이래로 에이에이알피는 직업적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자 하는 장년층 기업가들의 활동을 축하하고 인지하며 지원하기 위해 행동하는 기업가 정신대회를 개최해왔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장년층 근로자들은 사업을 정상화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다년간의 중요한 경험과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내년 삼월 치러지는 한국 대통령 선거, 그 열기가 미주 지역으로 옮겨붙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이어서 여야 정당 대표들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여기에 한인 단체들까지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전영훈 기자입니다.
최근 미주 지역 한인 신문에 게재된 전면 광고입니다. 내년 한국 대통령 선거에서 공약을 실행하는 대통령을 뽑자는 문구를 크게 내걸었습니다. 교포청 신설과 이중국적법 개정 등을 함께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재외 동포들이 사실상으로 푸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외부에 나와 있는 동포들이 지금 백만이 되는데 이 세, 삼 세가 국내에 진입할 수 있는 시대가 이제는 열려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광고를 낸 단체는 특정 후보나 정당을 지지하는 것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미주 한인들을 위한 정책과 공약을 내고 이행할 수 있는 대통령을 선택하자는 선거 참여 독려라는 겁니다.
우리는 선거를 통해 가지고는 우리 힘을 과시시켜야 됩니다. 다시 재조명 받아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저는.
내년 이월 실시될 대선 재외선거 준비가 본격화되면서 관심과 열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달 십 일 국외부재자 등록을 앞두고 여야 대표가 잇따라 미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워싱턴과 뉴욕을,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동부를 거쳐 이십오 일에는 엘에이에서 간담회를 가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뉴욕시청 앞에서 빌 드블라지오 시장에게 라이커스 아일랜드 교도소를 폐쇄할 것을 요구하는 시위가 열렸습니다. 수년 동안 방치와 폭력, 비위생적 환경 등으로 이슈가 되어온 라이커스 아일랜드 교도소에 대해 폐쇄를 촉구하는 시위가 이십이일 뉴욕 시청 앞에서 열렸습니다. 이는 이십일일 레티샤 제임스 뉴욕 검찰총장이 브롱스, 브루클린, 퀸즈 지방 검사장과 라이커스 아일랜드를 방문한 지 하루 만에 발생했습니다. 제임스 검찰총장은 라이커스가 한계점에 도달했다며 이로 인해 전례 없는 엄청난 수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조치가 필요하다. 해결을 위한 모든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드블라지오 시장은 라이커스 아일랜드 내 새로운 수감자 처리 방식 및 건강 문제 관리 등에 대해 변경사항을 발표하고 사설 경비를 고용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올해 라이커스 아일랜드에는 최소 다섯 명의 자살을 포함해 열한 명의 수감자가 숨졌습니다. 관리들은 법원 절차를 밟고 재판을 기다리는 동안 더 많은 수감자들이 만성적인 직원 부족으로 인해 교도소의 상황이 악화됐다고 전했습니다. 교도소 직원은 이천십칠 년 만 팔백육십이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천삼백팔십팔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고군분투해온 미 의료진이 독감의 계절을 앞두고 한층 긴장하고 있습니다. 의료 시스템의 부담이 가중되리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지난 팔월 말 하루 최대 십구만 육천팔백여 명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을 받는 등 재확산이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구월로 넘어온 현재 일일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다소 줄어드는 추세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독감 발병이 본격화하는 가을과 겨울 의료 시스템 운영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 세계 코로나십구 확산 당시에는 독감 발병률이 상대적으로 다른 해보다 낮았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그런 추세가 이번에도 유지될지에 의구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내 코로나십구 백신과 독감 백신을 모두 제공하는 의료센터 상당수가 당일 다른 백신도 접종하도록 독려 중입니다. 연방하원이 연방정부 부채 상한선 적용을 내년 십이월까지 유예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다만 민주당과 공화당이 양분하고 있는 상원 문턱을 넘어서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연방 하원은 이십일일 내년 십이월까지 연방정부 부채 상한선 적용을 유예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연방정부는 의회가 정한 한도 내에서 부채를 통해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데 다음 해까지는 이 의무에 면제해주자는 것입니다. 부채 상한선을 올리거나 적용유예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는 최근 몇 달간 꾸준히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등 예상치 못한 지출로 이미 정부의 부채 규모가 한도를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적용 유예 조치가 빠른 시일 내로 현실화하지 않는다면 미국 정부가 디폴트 상황에 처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옐런 연방재무부 장관은 십구일 월스트리트저널 기고에서 시월 안에 재무부의 현금 잔고가 떨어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그러나 공화당의 반대로 해당 법안의 상원 통과엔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미치 매코널 공화당 원내대표는 이날 부채 문제를 해결하는 건 오로지 집권당의 몫이라며 하원에서 통과된 법안에 대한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코로나십구의 화이자 백신 오억 회 주사분을 추가로 전 세계 개발 국가에 공급할 방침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십이일 유엔 총회 참석 중 별도로 코로나십구 화상 정상회의를 갖고 백신 추가 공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추가로 공급할 화이자 백신 오억 회분은 세계보건기구가 주도하는 중저소득 국가 백신 공급 체제인 코백스로 보내져 부유하지 못한 나라들에 전달됩니다. 미국이 다른 나라에 주는 코로나십구 백신이 십일억 회분이 넘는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은 여유 있는 나라들이 백신을 공여해 내년 구월까지 중저소득 국가의 인구 칠십 퍼센트가 접종을 완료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일억 육천만 회 주사분을 백 개국이 넘는 나라에 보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육십억 회분의 주사가 놓아져 전 인구의 사십삼 퍼센트가 최소한 한 차례 주사를 맞고 삼십이 퍼센트는 완전 접종했습니다. 그러나 저소득 국가들은 인구의 이 퍼센트 정도만이 한 번 이상 주사를 맞는 데 그치고 있습니다. 허리케인 아이다로 침수된 차들이 대거 중고차 시장에 유입될 것으로 알려지면서 중고차 구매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씨엔비씨, 켈리 블루북 등 주요 매체에 따르면 아이다의 피해로 적어도 수천 대의 침수차들이 중고차로 판매될 수 있으며 일부는 침수 기록이 명시되지 않은 채로 속여 판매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전국 보험범죄국의 툴리 리먼 감독관은 대형 허리케인이나 홍수 사태 직후에 침수된 차를 속여서 판매하는 사기 행각이 잇따르고 있다며 반도체 칩 부족으로 중고차에 대한 수요가 급증한 상황이라 더욱 기승을 부릴 것으로 전망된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차량 정보 제공업체 카펙스는 보고서를 통해 아이다가 몰고 온 집중호우로 최대 이십일만 이천 대의 차량이 심각한 침수 피해를 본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중고차 구매 시 침수 차량 여부를 알아보는 요령으로는 차량 실내의 퀴퀴한 냄새를 커버하기 위해 방향제가 과도하게 사용된 경우, 실내 부품이나 바닥 융단이 다른 곳에 비해 신품 또는 얼룩이 졌거나 일치하지 않는 경우 등입니다.
전문가들은 차량 구매 전 시험주행을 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비사에게 검사를 받는 것이 안전하며 가격이 시세보다 너무 좋거나 싼 경우는 일단 의심해보거나 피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뉴저지 한인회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사랑의 음식 나누기 캠페인을 내년 일월까지 진행합니다. 한인회는 정부기관으로부터 사랑의 음식 나누기 하반기 물량으로 하루 사백 개씩 구십 일분, 총 삼만 육천 개를 받아서 각 단체와 가정 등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뉴욕 한인상록회가 오는 시월 사일 무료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접종 일정은 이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며 접종을 희망하는 주민은 보험카드, 신분증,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증명카드를 지참해 상록회 사무실에 방문하면 됩니다. 매사추세츠주 경찰 노동조합이 노조가 아직 조합원 중 과반과 협상을 마치지 못해 시간이 필요하다며 주 공무원에 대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의무화 정책을 연기하도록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 거액 탈세 의혹을 제보한 조카 메리 트럼프와 이를 보도한 뉴욕타임스에 일억 달러 규모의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WHO 사무총장이 트위터를 통해 유엔 총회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의 중요성을 언급한 비티에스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십일 일 저녁 진행된 사억 삼천이백만 달러의 메가밀리언 복권 일 등 당첨이 뉴욕 맨해튼 지역에서 팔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칠월 엘에이 한인타운 한인스파 앞에서 벌어진 시위에서 미디어 멤버를 공격한 서른 살 에론 카림 시몬스가 총기류가 아닌 살상 무기를 이용한 폭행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마르셀로 케이로가 브라질 보건부 장관이 뉴욕 유엔 총회에 참석한 이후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아 일정 기간 미국에서 자가격리를 할 예정입니다. 한양마트 전매장 전라남도 농특산물 특판 행사는 보정녹차, 한과, 모시송편, 영광굴비, 완도미역, 김, 젓갈, 반찬 등 서른 개 업체의 이백여 제품이 상설 전시 판매됩니다. 플러싱점에서 구월 십육일 목요일부터 시월 삼일 일요일까지, 힉스빌점에서는 구월 십팔일 토요일부터 구월 이십일일 화요일까지, 리치필드점은 구월 십칠일 금요일부터 구월 이십육일 일요일까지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쫄깃하고 고소한 군산 짬뽕을 가까운 뉴욕, 뉴저지 한인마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두가 힘든 요즘 씨엠엠 기독의료 상조회가 여러분의 의료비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이십오 년간 크리스천들이 함께해온 씨엠엠 기독의료 상조회와 함께 의료비 대책을 마련하세요. 씨엠엠 설명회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은 칠십구 도, 밤 최저기온은 육십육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각은 오전 여섯 시 사십삼 분, 해 지는 시각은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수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